젠틀맨은 경쾌하고 유쾌한 범죄 오락 영화입니다. 어, 우연히 사건에 엮이게 된 흥신소 사장의
지능으로 승부하는,
계속 긴장의 끈을 놓지 않게 만드는 검사인 척 위장을 하는 현수와 실제 검사인 화진이가 만나서 벌어지는 일들이 되게 재미있게 다가올 것 같고요.
왠지 젠틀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나올 것 같다.
현수는 이런저런 일들을 맡아서 처리해주는 흥신소 사장이고요.
권도훈은 검사 출신 대형 로펌 대표인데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는 정말 아무것도 거리낌이 없는 제일 나쁜 놈이죠.
엄청 열정이 넘치고 되게 재능도 많은 그런 검사인데 목표가 있으면 물불 안 가리고 그걸 위해서 달려가는 인물입니다.
음악이 어떻게 이 극을 살릴 수 있는지.
이런 장면에는 어떤 음악, 이런 정형화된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피해가는 느낌, 다른 식으로 접근을 해보자.
제가 이번에 주안점 뒀던 거는 영화의 전체 리듬감이었고 배우를 실제 태우고 실제로 차를 삼백육십 도 회전하면서 그런 장면들은 되게 힘을 많이 준 장면이에요.
색감이나 전체적인 밸런스가 화려하지만 빈티지하면서
각각의 캐릭터가 어떠하다는 부연 설명 없이도 직접적으로 좀 다가갈 수 있는 형태의 미술.
공간 자체들이 좀 더 과감하게 표현이 되었으면 좋겠다.
지훈이랑은 이제 카메라 뒤에서 더 친하니까
편하게 대해주시고 먼저 다가와 주셔서 되게 재밌게 찍었고요.
되게 친한데 제대로 된 촬영을 처음 해봤어요. 늘 했던 것 같은 느낌이고
인간 또 박성웅 선배님의 모습으로 봤을 때는 정말 권도훈 같지 않게 러블리함이 있으시달까요?
되게 편했어요. 바라보고 있을 때가 되게 좋더라고. 드라마가 보이는 느낌이 있어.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움찔하게 돼요.
단언할 수 있는데 천재견이라서 항상 윙의 연기를 보면서 감탄을 했었던 적이 많았죠.
아주 감사한 에너지예요.
스피디한 전개랑 배우들의 연기들, 대립구도 향연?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영화관에서 즐거운 마음으로 뵙겠습니다.